안녕하세요. 꽃사랑꾼 상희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봄이 되니 부겐베리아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저희 집에 핫핑크 부겐베리아랍니다. 이렇게 지금 또 연한 가지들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저희 집에 무늬달개비랍니다. 무늬달개비가 이렇게 많이 늘어져서 이렇게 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주달개비랍니다. 자주달개비도 이렇게 바깥에 파주는 아직 서리가 내려서 바깥에 나가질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베란다에다가 베란다 선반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요 아이들은 보라색, 연보라색의 꽃들을 핀답니다. 여기 작년에 꽃을, 재작년에 한번 꽃을 피더니 꽃을 안 피워주네요. 여기는 이렇게 꽃대가 나오는데 꽃대가 몇 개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꽃을 안 피워주네요. 아, 여기 위에 여기 꽃을 피우려고 여기, 아, 여기 꽃대가 이거 보이시나요? 제 손? 여기 꽃이 피려고 여기 이렇게 달렸네요. 제가 여기 빨랫줄 거리에 여기 보이시죠? 잎사귀, 잎사귀 사이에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게 꽃대, 꽃대인데, 꽃대인데 이게 꽃이 안 피고 있네요. 요거, 요게 꽃대 같은데 작년에 생성됐다가 꽃이 안 피고 있어요. 꽃대는 여러 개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올해는 여기 있는 아이가 꽃을 피울 것 같답니다. 꽃을 피우면 얘는 진 와인색의 그런 호야랍니다. 만데빌라가 이렇게 꽃망울을 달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얘네들은 다 열대, 아열대 식물들이죠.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서양 나팔꽃, 우리나라 나팔꽃하고는 음, 비교가 되죠. 저, 제가 나름대로 서양 나팔꽃이라고 정하고 있어요. 만데빌라랍니다. 여기 저희 집에 천진주, 천진주라는 이게 그 꽃이 피려고 하거든요. 요게 천진주 꽃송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꽃이 그냥 연하게 꽃이 폈다가 이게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보라 색깔의 진주알처럼 보라 색깔의 구슬같이 이 꽃 모양대로 따글따글 달린답니다. 작년에는 그 비바람 칠 때 바깥에다가 놔뒀다가 꽃도 제대로 피도 못하고 열매도 얼마 보질 못했어요. 올해는 제가 여기 베란다에서 통풍이 잘 되는 창가에다 두고 키워서 이 천진주 꽃과 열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참 많이 달리고 있어요. 꽃대가. 여기 방울방울 보이시죠? 이 아이도 친구한테서 삽목 가지 얻어다가 삽목을 해서 키운 거랍니다. 근데 이만큼 컸어요. 삽목을 녹소토에다가 했더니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천진주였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립살리스랍니다. 립살리스 꽃망울이 다닥다닥 졌어요. 요게 이제 꽃을 피려고 이렇게 노랗게 달렸답니다. 한 이 년 전에 저희 집에 립살리스 엄마, 얘 엄마가 있었는데 그 엄마는 사촌 신호가 갖고 가버렸어요. 저희 집에 또 여기 립살리스 행잉거리 식물이 여기 또 있어요. 근데 요 아이들은 꽃이 피면 그냥 투명하게 꽃도 아니고 그냥 바로 열매처럼 달린답니다. 요 가지 줄기에. 여기 보세요. 요것도 행잉식물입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행잉거리 식물이 몇 개 있어요. 요거는, 요거는 제가 그 헤어샵에 갔다가 거기에 아주 뭐 머리카락 무성하게 늘어진 것처럼 많길래 거기 헤어샵 주인한테 저 몇 가지 삽목하게 좀 달라고 했더니 거기서 떼어줘서 제가 삽목해 가지고 이러고 키우고 있답니다.
얘는 가는 립살리스랍니다. 여기 아이도 요것도 립살리스. 요것도 따서 삽목을 하면 잘 돼요. 요 화분은 어, 그 다이소 화분에 거기서 사와가지고 천 원 주고 사와가지고 이 철사, 철사를 여기에 젓가락에 달궈 가지고 구멍을 내서 이렇게 세 군데 구멍을 내 갖고 이렇게 걸이 화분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분홍 리스본, 분홍 리스본이 꽃을 다 핀 걸 잘라줬더니 이렇게 꽃을 피고 있네요. 햇빛이 부족하지도 않은데 색상이 이렇게 연분홍하네요. 분홍 리스본이랍니다. 와, 칼란디바. 칼란디바 보세요. 칼란디바. 꽃 되게 오래가죠? 칼란디바는 진짜 매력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겹으로 이렇게 펴서 얘는 진짜 조화같이 어쩌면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여기 저희 집 노블 카랑코에랍니다. 노블 카랑코에도 이렇게 두 개의 포트가 있는데 꽃을 거반 한 달은 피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피고 있답니다. 노블 카랑코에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리갈 제라늄. 리갈 제라늄도 예쁘게 잘 피고요. 엔젤 제라늄, 엔젤 아이스 제라늄입니다. 이 아이도 참 예쁘게 펴주네요. 저희 집에 제라늄들입니다. 제라늄. 여기 보세요. 대엽꽃기린, 대엽꽃기린이 이렇게 꽃을 잘 피고 있답니다. 햇빛을 보니 오래도록 꽃이 피어주네요.
풍로초랍니다. 풍로초 오늘은 꽃이 하나가 지고 세 개가 이렇게 또 펴주네요.